이르니라. 아멘, 아멘. 아, 우리는 지금 어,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시고 능력을 행하신 자리보다는 표적을 행하신 자리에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표적, 사인을 행하셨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설명하고 이루어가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처음 시작하셨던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려는 과정 중에 표적이라는 것을 통하여 하늘의 것이 이 땅에 보여, 어, 보여 어, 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주님의 표적의 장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삶의 자리, 지금이 우리에겐 없지만 하늘에 있는 것들이 우리에게 내려져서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요소 요소의 자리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그렇게 믿으며 살아가야 돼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그리스도의 표적의 장소임을 우리는 신뢰해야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표적으로 내 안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 두 가지 중요한 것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도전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먼저 믿음을, 믿음으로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맛보며 살아야 한다. 여러분, 하나님을 맛보며 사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 하나님을 맛보는 삶의 자리가 있으십니까? 여러분, 찬양 드리는 재미가 쏠쏠하시죠? 할렐루야. 왜 찬양팀은 아멘해요? <laughs> 여러분, 말씀 듣는 재미가 쏠쏠하시죠? 돈 버는 재미가 쏠쏠하시죠? <laughs> 맛난 음식을 먹는 것, 어디에 가면 참 그 음식 맛이 좋으면 정말 또 먹고 싶잖아요. 쌀국수 말입니다. <laughs> 맛난 음식은 생각나요. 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맛보는 것이 중요할까요? 그분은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다면 그분의 선하심이 우리에게 있을 때, 똑같은 말이죠. 카리스, 카리스마. 그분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그분의 선하심을 맛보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왜? 이미 하나님과 우리는 뗄 수 없는 관계로 이어진 것이죠. 그럴 때에 이 땅에 있으면서 하나님을 맛보는 삶이 어떤 것보다도 더 중요합니다. 언제 하나님을 맛봅니까? 언제 하나님을 맛봅니까? 언제 하나님을 맛볼 수 있습니까? 여러분은 언제 하나님을 가장 깊은 맛을 우리 인생에 정말 누구에게도 말해줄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 맛볼 때가 언제입니까? 포도주가 떨어질 때.
홍해가 길을 막고 있을 때, 양식이 없어진 때, 눈을 떠서 보지 못하는 때가 하나님을 맛볼 때입니다. 돈이 없으니까 안 돼요. 그건 세상 사람이 하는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맛볼 때입니다. 건강이 약하니까 못해요. 그거는 건강의 원리지. 우리는 하나님을 맛볼 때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으니 그 잔치는 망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지금 너희가 내가 이루고자 한 하나님이 이 땅의 말씀으로 인한 로고스를 맛볼 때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었는데 그곳에 청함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곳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웬일인지 포도주가 떨어진 자리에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릅니다. 포도주가 떨어져 있으니까 포도주를 사러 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 인생에 믿는 자가 무엇인가 없을 때, 무엇인가 부족할 때, 무엇인가 안 될 때, 그때는 언제라고요? 하나님을 맛보아야 할 때입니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그곳에 예수가 계신 것을 분명히 인정하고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일어날 일들을 기대하게 하는 메시지를 나눕니다. 예수님에게 말씀하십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의 어머님이 하인들에게 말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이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의해야 될 게 정작 하나님을 맛보아야 하는 때인데 사실 쉽게 우리는 우리에게 없는 것이 우리를 삼켜버리고 없는 것의 쓴맛을 경험하기 쉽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의 어머니의 지혜는 참으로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에게 그리고 그곳에 있는 하인들에게 그 자리가 어떤 자리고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지를 기억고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메시지를 듣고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없는 것이 우리를 삼키기 전에 먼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통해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그곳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예수님이 고백하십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문자적으로 하면 내게 그리고 당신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십니까? 문맥적으로 보자면 더 간단합니다. 내가 뭐 하면 되겠습니까? 그런데 굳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는 말씀은 우리가 똑같이 예수님처럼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맛을 보려면 먼저 없는 그 포도주가 떨어진 때에 우리 자신이나 세상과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자신이나 세상과 거리를 두어서 세상이 우리에게 강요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이 우리, 우리에게 들려지지 않도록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분리시켜내는 작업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상황에 의하여서 자신이 이루어져야 되거나 때가 되지 않았는데도 그 억지로 해야 되는 상황을 결코 강요받으실 수 없음, 없는 그 마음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예수님의 맛을 보려고 한다면 이 세상과 상관없는 어떤 문제에게서 나는 떨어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이런 사람을 만나는 것이 은혜입니다. 나는 너무나 큰 근심과 염려에 있지만 어떤 사람을 만나면 그 근심과 염려에서 내 마음을 멀찌감치 떨어뜨려 놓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반대인 사람도 있죠. 더 죽도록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부분 그들의 이름을 배우자라고 부르더군요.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거기다 기름을 더 부어가지고 하나를 만들어버리면 다 죽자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자신이 어떤 자리에 서야 하는지 분명히 아셨던 것 같습니다. 다 망하고 잔치에 포도주가 없으니 이것보다도 더 난감하고 당혹스러운 상황이 없지만 우리의 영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세상 어떤 일로부터 자유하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럴 수 없죠. 그렇지만 그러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당혹스럽죠. 그렇지만 그때에 우리 자신이 그곳에서 거리를 두면 좋겠습니다. 왜 거리를 둡니까? 주님의 명령을 듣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의 명령을 듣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의 명령을 들어야 돼요. 항아리 여섯에다 물을 채우라고 합니다.
항아리 하나당 백 리터를 채워야 돼요. 뭐 어떤 사람은 연구를 해가지고 항아리 하나당 백 리터를 채우면 얼마나 걸리냐. 어, 물이 좀 멀리 있다면 이틀 반이 꼬박 걸린답니다. 남자가 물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할 때. 물이 좀 가까이 있다 그러면 한낮 정도는 물을 꼬박 부어야 가능한 양이라고 합니다. 얼마 정도의 샘이 있었는지 성경은 말해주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 항아리 여섯 개를 채웁니다. 일만 열심히 한다고 될 게 아니에요. 일을 열심히 해야죠. 그러나 일만 열심히 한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뭐예요? 주님의 명령을 들어야 돼요. 마리아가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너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일을 열심히 하지만 그곳에서 나는 주님을 들어야 될 사람으로 나를 세우면서 내 마음을 주님께 자꾸만 부으면서 주여, 주님이시거든 정말 주님이 주님이시라면 나에게 말씀하옵소서. 주님이시라면 나로 물 위를 걷게 하소서. 그때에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주님이 주님이시라면, 세상 누구가 아니라 주님이라면 나는 붙잡을 수 있습니다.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물 위를 걸어간다고 할지라도 나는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에 살아가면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안에 일어나는 중요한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주님이시라면 나는 폭풍 가운데 걸어간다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왜? 주님이시니까. 우리에게 그 주님에 대한 이만한 확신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얼마나 분명하게 들리는지, 주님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구까지 물을 채워야 하는 일이지만 그 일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는 것은 이 하인들에게 웬일인지 그 일을 통하여서 하게 되어지는 삶의 자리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아기까지 물을 채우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들은 아기까지 물을 채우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하인들이 아무도 모르는데 물이 포도주로 변화된 사건을 목도하게 됩니다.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도온 하인들은 알더라. 여러분, 우리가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에, 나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에 세상에서 나를 격리하고 주님의 부르심과 명령에 전적으로 걸어 들어가면 우리는 주님을 맛볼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기도하면서 부르심의 자리에 있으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시는 것, 여러분 그 자리로 걸어 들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저는요 없는데요. 아, 저는 힘든데요. 저는 안 되는데요. 폭풍만 보면 그렇지요. 그러나 주님을 들으면 그 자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리, 하나님을 맛보는 자리. 우리에게 수없이 있어야 되는 자리가 어딥니까? 하나님을 맛본 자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자녀에게 무슨 얘기를 해야 됩니까? 교회 와라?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맛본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우리 살아가면서 지체들끼리 무슨 얘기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맛본 이야기를 나눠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야 됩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죠. 그건 거대한 이야기예요. 구체적인 이야기는 무엇이냐? 내가 주의 명령을 듣고 걸어가고 있는 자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언제? 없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주의 명령을 붙잡고 걸어 들어가는 자리가 있을 때, 그때에 비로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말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 자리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이 하인들이 누구도 보지 못한 이 일을 본다라는 것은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이며 축복된 일이겠습니까? 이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뭐겠습니까? 요한복음의 기적이 일곱 개가 나옵니다. 일곱 개 중에 첫 번째, 첫 번째라는 건 근본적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이 땅에 볼품없는 자라도 주의 명령을 받고 그대로 순종하면, 그 명령에 그대로 나아가면 그 사람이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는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놀랍게도 그 연회장에는요, 뭐 연회장이니까 <laughs> 그렇지만 그 연회에 신랑과 신부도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주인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인이 맛을 보았다라는 건 대단히 파격적입니다. 우리 중에 누가 하나님 맛을 볼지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합니다. 다만 주님의 명령을 듣고 걸어 들어간 사람만이 하나님을 맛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이 그 하나님의 맛을 아는 인생으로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 이 이야기는 여기에서 좀 더 진행되어집니다. 그곳에 그 물도온 하인들이 그곳에 있는 좋은 포도주의 맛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신기한 게 하나 있어요.
신기한 게 하나 있어요. 신기하네. <laughs> 종은 기적을 보았습니다. 근데 영광을 보지 못했어요. 제자들은 영광을 보았습니다. 이상하죠? 이 사람들은, 종들은 기적을 맛봤어요. 근데 하나님의 영광은 제자들이 봤습니다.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데 그 자리에 누가 있었습니까? 제자들이. 여러분, 왜 이 영광을 종들은 보지 못하고 제자들이 그곳에 등장되어졌을까요? 사실은 영광이 나타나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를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에 대한 초대는 사실 앞에도 있었습니다. 이 절에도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이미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제자들이 이 자리에 초대되어져 있었습니다. 이 제자들이 이곳에 초대되어진 이유가 뭘까요? 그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하는 장소에 그들은 초대받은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오늘 일 절에서 보면 갈릴리 가나의 혼례가 일어 결혼이라는 아름다운, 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새 예루살렘이 내려와서 새 예루살렘이 내려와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그 가운데 펼쳐지는 그 영광의 자리, 세상에 누구도 보지 못한 새로운 것이 그 가운데 내려와서 하나님 앞에 이루어진 그 결혼의 자리, 바로 그것을 상징하는 그 자리에 지금 제자들이 초대받은 것입니다. 하늘의 끝이 내려오면, 하늘의 끝이 내려오면 결혼식에 아름다워. 우리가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때 그 하늘의 영광스러움을 맞이하는 그 자리에 제자들을 초대한 거예요. 누구를 보라고? 예수님을 보라고. 신랑 되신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되게 하라고.
가끔 결혼에, 결혼식에 대한 이야기를 아내와 하는데 제 아내는 결혼식을 다시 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가끔씩 합니다. 그래서 제가 농담 삼아 어떤 놈이랑 하려고. <laughs> 근데 결혼식을 다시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때 메이크업이 너무 엉망이었다라는 거예요. 예, 저희들이 뭐 그때 뭐 낮은 울타리인가 뭐 어딘가 하여튼 좀 저렴한 이렇게 기독교 단체 뭐 이런 곳에서 이렇게 했는데 메이크업이 너무 엉망이어서 아주 사진을 볼 때마다 짜증이 나가지고 저희 집에는 결혼식 사진이 거의 다 실종 상태입니다. 근데 저도 결혼식을 다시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머리가 완전히 깍두기 머리처럼 너무 짧게 잘라가지고 분명히 결혼하기 일주일 전에 그 웨딩 플래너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주의를 줬어요. 어, 신랑님 머리 정리를 하실 때 절대 짧게는 자르지 마세요. 요즘 그렇게 안 합니다. 짧게는 자르지 마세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특별히 어떤 분이 추천해가지고 이발관에 갔어요. 그 이발관이 정말 머리를 잘 자른다고. 비싼 이발관에 그 있잖아요. 보통은 미용실 가서 이렇게 자르지 이발관이 조금 더 비싸잖아요. 이발관에 가는데 제가 결혼식 하는데 제가 결혼식이 있는데 머리를 좀 이렇게, 어, 이렇게 길게 이렇게 너무 짧게 자르면 안 된답니다. 그 아가, 그 아저씨가 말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깍두기처럼 싹 잘라버리고 <laughs> 결혼식에 섰는데 어, 뒷목이 시원한 거예요. 너무 짧게 밀어버리셔가지고 너무 민, 민망한 상황인 거예요. 예수님이 결혼식에 오셨습니다. 왜 오신 줄 아세요? New creation을 위해 오신 거예요. 요한복음에 예수님이 오신 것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을 이루어가는 과정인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 이 장 일 절과 똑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요, 우리 가운데서 새 창조를 하고 싶으신 거예요. 새 창조를 이루어 나가고 싶은 겁니다. 믿으십니까? 우리에게 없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이루어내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겐 존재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 만들어내실 수 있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미 물로 포도주가 된 사건에서 증명되어진 표적이에요. 그러나 이를 통하여서 궁극적으로 예수님이 드러내고 싶은 것은 이 세상 가운데서 누구도 보지 못한 예전에 아담이 보았던 하나님의 영광, 모세가 힐끗 보았던 그 하나님의 영광, 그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요한복음의 언어로 하면 모세보다 더 크신 예수님. 할렐루야. 여러분, 왜 모세보다 더 크신 예수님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얘기할 때, 영광을 보려고 할 때 이 부분이 중요하게 여겨져야 합니다. 우리의 문제보다도 더 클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소중하게, 우리가 귀중하게 여기는 어떤 것보다 더 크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품은 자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의 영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땅에 자신의 제자들에게 나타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뭘 봐야 돼요? 영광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맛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봐야 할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선포해야 됩니다. 주님, 저에게 말씀하세요. 내 영혼아 주님을 들을지어다. 선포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때에 그 선포의 기도의 이유가 있어요. 주님을 들음으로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찬란하게 높임받는 그 자리, 하나님 그 자리에 나는 있어야 하는 존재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지지 않았다면 연회장은 더 맛난 포도주가 있었다라는 것을 절대로 몰랐을 것입니다. 우리 삶에 떨어지고 없어진 자리는 지금 더 영광스러운 자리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예정하여 주고 표시하여 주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지금 보여지는 그 삶을 전부로 보지 않고 하나님 이 가운데서 나는 하나님을 맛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보여주시는 영광을 보기를 원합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영광은 오늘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찾아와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죽은 나사로가 썩었지만 그러나 그 가정에 찾아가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러므로 오늘 그의 영광이 나타나심에 제자들이 믿었다라는 것은 어떤 한 부분에서는 이미 그들의 믿음이 시작되었고 영광이 나타났고 그리고 그 믿음이 더 커진 상태를 설명하여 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삶의 자리는 그 믿음의 크기가 우리에게 충만할 때 하나님을 향하여 신뢰하는 마음이 가득하여서 온 마음으로 그분을 우리 마음에 모셔드릴 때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나사로의 이야기를 통하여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신, 드러내시기를 원했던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하늘 우러러 기도하시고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감사하나이다. 그리고 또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저들로 믿게 하소서. 영광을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거기에 기도와 믿음이라는 이 두 가지 요소를 통하여서 영광의 자리를 어우러 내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는 영광의 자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곳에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영광은 아무것도 아닌 우리의 삶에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정말 어렵지만 그러나 그 자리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앞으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영광을 그 가운데 세우는 자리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에 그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표현할 때 그들이 예수님을 받았다라고 설명하고 싶습니다. 그들은 그 예수님을 그대로 받았어요. 근데 그 예수님을 받은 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광도 그대로 고스란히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우리 주님의 영광의 자리까지 서게 되어지는 이 복을 기도하고 누리는 은혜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